성령님께서 제가 깨자마자 깨자마자 저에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공산주의보다 더 위험한 게 있다. 이런, 이런 만행을 저지르는 공산주의보다 더 위험한 게 있다. 바로 영적인 공산주의다. 바로 영적인 공산주의. 골로새 일 장 십삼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우리의 몸이 북한이나 한국 둘 중에 하나에 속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도 두 나라 중에 하나에 속해 있다는 거예요. 흑암의 나라에 속해 있는 자들이 있고 아들의 나라에 속해 있는 자가 있고, 흑암의 나라의 임금은 원수 마귀인데 그는 유혹해서 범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억압하고 자유가 없어 죄의 종으로 만드는 자예요. 속박하고 결박하고, 그죠? 죄의 종으로 만드는 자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나오잖아요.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예수님은 죄에서 속박에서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예수님의 선언에 드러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분이에요. 우리를 자유케 하는 분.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우리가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인군과 구주로 모셔드리지 않고 정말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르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여러분, 영적인 공산주의, 영적인 북한, 영적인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이 정말 행복할 수 있겠어요? 행복할 수 없어요. 불행합니다. 비참합니다. 북한에 여러분, 일반 동포들은 말할 것도 없고, 북한에서 그래도 출신 성분이 좋고, 모란봉 클럽 아세요? 티비에 모란봉 클럽 저 가끔 봅니다. 북한에 여러분 출신 성분이 좋아서 외화벌이를 위해 가지고 그래도 믿고 외국으로 내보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외국에 갔다 와서 대부분 자살하려고 그런대잖아. 외국에서 잘 사는 걸 보고 외국에서 자유를 누리는 걸 보고 이런 나라에 이런 나라에 이게 사는 거냐, 이게 짐승이지, 이게 사람이 사는 거냐. 그래서 대부분 여러분 자살을 하는 유혹을 느끼고 자살을 시도하고 그러다가 탈북을 하고, 북한에서 못 사는 사람이 그러는 게 아니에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자유를 맛보고 난 다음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북한에서 여러분 공산주의자들, 빨갱이들 외에 누가 여러분 행복할 수 있어요? 행복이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 영적인 공산주의 국가, 우리가 영적인 공산주의 마귀에게 속해 있으면, 흑암의 나라에 속해 있으면, 죄의 종노릇하고 살고 있으면 행복이 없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절대로 우리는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는 또 지옥불에 던져져서 영원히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인 탈북입니다. 영적인 탈북. 영적인 탈북은 어떻게 합니까? 통렬한 회개를 통해서 하는 겁니다. 철두철미한 회개를 통해서 영적인 탈북을 해야 돼요. 영적인 탈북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중심을 버리고 예수님을 진실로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자기의 연약과 한계를 분명하게 깨닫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복음이 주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매달리고 성령 충만 받고 은혜 받아서 영이 새로워지고 마음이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아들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진짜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평화와 기쁨이 넘치고 여러분 죽고 난 다음에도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보다 더 무서운 것이 영적인 공산주의입니다. 탈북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탈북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북한이 아니니까 괜찮아. 정말 자유가 있습니까? 정말 기쁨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행복이 있습니까? 영적인 탈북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중에는 영적으로 이미 탈북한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의 부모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아들, 딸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형제, 여러분의 가족은 어떻습니까? 바리새인처럼, 사두개인처럼 죄 가운데 살면서도 외식하면서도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면서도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있는 소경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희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빛을 비춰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자신의 정체를 보게 하시고 자신의 악을 보게 하시고 자신이 얼마나 죄악된 존재인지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거꾸로 돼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굳은 마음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자기 한계를 깨닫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구해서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영이 새로워지고 성령으로 마음이 새로워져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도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마음의 천국을 경험하게 하시고 죽고 난 다음에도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영적으로 탈북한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그 나라에 함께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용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최고의 효도입니다. 최고의 효도입니다. 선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이 여러분 최고의 자녀 사랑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형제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영적인 탈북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마음의 평화가 없고 기쁨이 없고 죄에 대한 승리가 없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 앞에 통렬하게 회개하시고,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어제 사삼오 때 진성원 목사님이 설교했는데 내가 나중에 설교 좀 해서 들었는데 참 설교 잘하시더라고요. 참 은혜 받았어요. 저는 거기서 제일 마음에 와닿는 게 뭐냐, 그거였어요. 네 아들이, 네 딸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누가 가서 너 대신, 네가 복음을 전해서 너 대신 복음을 전해준다면 네 마음이 어떻겠느냐. 그 시간에 정말 복음을 제대로 설명하고 효과적으로 잘 전해야 이 아들이, 이 딸이 영원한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갈 수 있는데 얼마나 마음이 간절하고 얼마나 마음이 타들어가겠느냐. 얼마나 마음이 간절하고 얼마나 마음이 타들어가겠느냐. 너희들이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려 먹을 때 바로 내 마음이 그렇다. 나는 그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 이 시간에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 시간에 또한 가족들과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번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